미분양 아카이브입니다. 오늘은 김해 주촌에 위치한 서희스타힐스를 소개합니다. 공급가는 평당 팔백만 원대로 이십사 평 일억 팔천부터 이억 사천, 삼십사 평이 이억 육천부터 삼억 팔천입니다. 계약금은 삼천만 원입니다. 부동산 전문가에 따르면 지난 이천이십이 년에 부동산 시장에서 큰 주목을 받을 지역으로 경상남도를 꼽았습니다. 특히 외지인의 투자 비율이 늘어나는 김해시가 주목을 받았는데 그 중에서도 다양한 개발호재로 미래가치가 부각된 주촌선천지구가 대표적입니다. 당 사업지는 연지마을에 건설될 예정인 지역주택조합 아파트로 천곡리 백구십 번지 일원입니다. 금의 공급은 일 단지로 지하 이 층에서 지상 이십구 층에 걸쳐 오백삼 세대를 계획하고 있습니다. 일 단지를 제외하고 총 세 개의 블록에도 이후 건설이 예정되어 있어 총 이천오백여 세대가 들어서게 됩니다. 또한 향후 연접한 위치에 사천이백여 세대가 더 들어서면서 육천칠백여 세대가 거주하는 주거타운을 완성할 전망입니다. 본권역은 주촌선천지구에 인접한 입지로 지역 개발을 생각해보면 생활권 확대에 따른 발전이 함께 이루어질 수 있는 곳이라고 판단됩니다. 현재의 교통환경을 보면 도보권 내에 버스 정류장이 자리 잡았고 차량을 활용하기 가장 수월한데 천사십이 번 지방도와 열네 번, 쉰여덟 번 국도를 이용하기 용이하며 남해고속도로와 남해 제이 삼 고속지선, 중앙고속지선도 누리기 편리한 위치입니다. 부산까지 연결되는 경전철이 지나는 수로왕릉역까지 차량으로 십 분대로 이동 가능하고 여객터미널도 약 십 분, 국제공항까지 이십칠 분이 소요됩니다. 다소 접근성이 여리하다고 판단될 수 있지만 광역교통시설 확충에 따라 접근성 향상의 효과를 볼 수 있겠습니다. 이제 교육환경을 볼까요? 차량으로 십 분 이내면 이동할 수 있는 위치에 초중고등학교가 전부 자리 잡았고 단지에 인접하여 초등학교와 중학교 예정 부지가 지정되어 있어 주거타운 형성에 따라 지속적으로 교육시설의 확충도 이루어질 전망입니다. 편의시설의 구성으로는 지난 팔월에 코스트코가 입점하면서 차량으로 오 분이면 이용 가능하고 경전철 라인을 중심으로 시청과 신세계백화점, 롯데아웃렛과 이마트, 홈플러스 등이 자리 잡았으며 우체국과 행정복지센터, 하나로마트 등이 인접해 있고 상업시설을 이용하기에도 어렵지 않은 위치입니다. 무지개공원과 경운산, 매봉산과 황새봉 및 주지봉 등이 인접해 있고 인근에 조만강이 흐릅니다. 이러한 자연을 활용하여 골프코스가 곳곳에 마련되어 있어 체육활동을 즐기기에도 좋겠습니다. 공기 정화의 효과와 함께 휴식 공간도 제공할 수 있는 사업으로 이팝나무를 테마로 하여 체육행사 공간으로도 활용할 계획이며 이에 더해 율하이지구에서 장유누리길로 연결되는 수변 워킹로드를 조성하며 대청천과 율하천, 조만강을 연결하는 둘레길 구축도 예정되었습니다. 조경으로 힐링 포레스트와 트리뷰가든, 키즈 워터존과 워터플라자, 빛가람 놀이터와 참나무 포레스트, 피트니스 가든과 편백가든 등 녹지의 면적과 시설이 매우 풍부해 보입니다.
오십구 에이 타입은 포베이로 드레스룸과 파우더룸, 거실에 팬트리와 주방에 다용도실이 있고 침실 이에 가변형 벽체를 사용하여 침실 이와 삼을 통합하거나 거실을 넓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팔십사 에이와 C타입은 포베이로 거실과 주방의 개방감이 매우 뛰어난데 드레스룸의 규모가 크고 현관과 주방을 바로 연결하는 팬트리 설치로 순환형 동선을 구축할 수 있고 거실의 면적을 활용하여 알파룸을 설치할 수 있습니다. 특히 전 세대 테라스가 제공된다는 점도 염두에 두시면 좋겠습니다. 끝으로 견본주택은 코로나로 인하여 예약제로 운영되오니 예약 후 방문 바랍니다.